네, 오늘은 영암군 학산면에 나왔는데요. 오늘 김기천 달뜬이를 뵈러 왔습니다. 우리 달뜬이들 영상의 첫 번째 주인공이시죠. 우리 한번 같이 가보시죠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저 혹시 기천의원님 좀 뵈러.
여기 뒤에 있나 봐요.
야, 저쪽 뒤에요.
그래 있죠? 어, 어, 네네.
의원님! <laughs> 의원님, 어디 계세요? 의원님, 의원님.
너 지난번에 언제 와봤잖아, 우리 집에.
<laughs> 한번, 한번 와봤는데, 여기 근처는 기억이 나는데, 아, 이거 밟으면 안 되죠?
가봐도 이제 새로, 새로 뭘 심으려고 지금.
아, 밟아도 돼요?
야, 근데 비가 이렇게 오버리면, 와버리면 수확을 못 하는데?
아, 예. 비가, 비가 이렇게 와버렸네요. 아유.
왜 없던 비가 온다니?
아. <laughs>
네가 몰고 온 거 아니야?
그런가요?
마늘 심으려고.
마늘 심으시려고요?
음, 요 앞이랑 거름 넣고 마늘 심으려고.
아.
여기 지금 뭐, 여기 뭐 당근이잖아, 이게 당근.
아, 이거 당근이에요? 아, 이게, 아.
요건 비트.
아, 요거 비트요?
아, 몇 개 더 사다가 심어야겠다, 이거. 음. <laughs> 텃밭이지, 그런 게 말 그대로 내 먹을 거야.
여기가 텃밭인 거예요?
우리 식구들 먹고 손님 오면 여기서 얼른 뭐 좀 꺼내가지고.
아.
쪽파도 숨어 있고.
와, 엄청나네. 이, 이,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, 아, 양배, 이게 양배추예요?
그게 양배추, 양배추. 음. 저 우엉, 우엉 알지, 우엉.
아, 이.
그 다음에 밥을 지어놓으면 방금 그 냄새잖아요.
아, 이게요?
누룽지 고소한 냄새가 나서.
네.
나오자. 이것이 수확이 안 나.
아, 이게 좀 적어요?
쌀은 좋지.
아, 쌀은 좋은데 적게 나와요?
적게 나와.
아, 근데 왜 이거 하신 거예요? 이거 잘 안 나오는데?
이거 이 밥을 해놓으면 그 누룽지 그 맛이 나.
네.
그렇게 먹어본 사람은 좋다 하대.
소비자들이 원해서 심으신 거예요?
그러지 소비자들이 원하니까.
음.
첫 방아를 찍어본다. 오늘은 맡겨만 놓으면 내가 내일 시간 날 때 우리 친우도 내가 여기 온 기념으로 내가 첫 햅쌀을 하나 선물로 줘야지.
아, 네. 아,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농사하는 사람들 다른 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다 수확을 해가지고 이야, 그러면 너무 기분이 좋아.
네.
그냥 그냥 좋아. 많이 나오든 적게 나오든 일단 한 해 먹을 것 얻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좋지.
음.
나눠 먹고 싶은 사람들을 얼굴이 막 앞에서 떠오르는 거야 이렇게. 큰 선물은 못해도 쌀을 쌀 조그마한 거 하나 하나 드리면 얼마나 좋으실까.
네. 아.
이 좋은 쌀로 내가 얼른 또 인사를 해야겠다 그런, 그런 생각 들고.
네. 그 저거 방아 찌러는 어디로 가시나요?
오늘은 화서로 가는 거야.
음.
첫 개시는 거기서 하고 또 다음 방아 칠 때는 이쪽 산에 가서 하고 몰라.
아.
동네 방앗간들도 다 아는 형, 형만 그렇잖아. 아는 한 곳에서만 찌면 또 그것도 좀 그래.
네. 그렇구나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시골에 와서 살아보니까 다 이웃들이야.
네.
알고 보면 학교 선배, 뭐 교회 집사님, 내가 아는 학부모의 친구, 내 친구의 뭐 사돈 막 이런 식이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그냥 막 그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지.
네네네. 아. 아. 네.
근데 그러지 못하잖아.
그렇구나.
그러지 못하니까 항상 조심하고 살고.
음, 아.
그래서 이제 요새 그 개인주의에 많이 이렇게 물든 사람들은 아이고 뭐 그렇게 인생을 복잡하게 살고 막 그러냐.
네. 네네.
그렇게 살면 편하긴 하겠지.
네네네.
편하긴 하겠지. 근데 어, 시골에 와서 살아보니까 그렇지 않아.
네. 아.
이렇게 우리가 서로 관계를 맺고 사는 게 꼭 피곤하고 힘든 일만은 아니야.
음.
여기가 이제 내가 주로 오는
아, 정미소, 화소 정미소.
음, 계신가 모르겠다. 형님! 기천이요. 나락 싣고 왔어. <laughs> 아직 개시를 안 하셨구만, 형님. 하셨어?
안 됐다. 깜빡 전화를
<laughs>
바로 찍을래 방에.
아니, 아니, 아니. 내일 올게요, 내일. 네? 내려만 놓고. 예, 예, 예. 내일 뵐게요. 가자.
네.
이거 다 찍고 나면은 시골 생활을 다 알아볼 것 같다. <laughs> 안녕. 어디가? 어디가? 할머니, 고모한테 갈 거야? 잘 놀아요. <laughs> 쌍둥이야, 쌍둥이.
아, 쌍둥이.
<laughs> 이게 나는 애들한테 뭐 공부 가르치는 것도 좋은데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
네. 네.
씨를 심고 거두고 그런 과정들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생각이 하거든.
어. 네. 음.
그 저런 이런 과정을 애들이 보고 느껴야 그 음식에 대한 생산하는 사람들의 그 수고로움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게 되거든.
네. 네. 아.
근데 요즘 애들이 그걸 아냐?
그쵸.
그냥 마트 가면 다 있으니까 뭐 돈 주, 돈 주고 사 먹으면 되는 것 정도로 생각하지.
네. 네.
저 하나 한 톨의 아, 쌀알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, 이, 이 농사꾼이 이 오늘날 이 사회에서 천덕꾸러기 신세가 된 거지.
음.
이게 치커리 종류인데, 음, 이거 꽃 폈잖아요.
꽃이요? 아, 아, 저, 이 보라 색깔 같은 거요?
음, 저게 치커리 꽃이야.
치커리 꽃.
약간 쓴맛이 나는데 이게 맛있어.
네. 어떻게 먹는 거지? 아, 네.
쓴맛이 있는데 위장에 좋다 그러지.
위장이요.
요 뿌리는 다시 심으면 나을 거야. 요거를, 그리고 이거를 먹자 우리가.
아,
이따 이 진호 이것도 따주고. 아, 진호야 호박 가져가.
호박이요?
그래서
<laughs>
뭘 여기도 있어.
우와. 예.
없는 게 없단다 우리 집.
네.
여기가 우엉이 한 뿌리 떨어지, 한 뿌리가 있잖아.
아.
우엉이 조림해도 맛있고, 왜 차 끓여도 맛있고.
네.
우엉이 너 뭔지는 알지? 그 왜 김밥에 그
김밥에 우엉.
예, 예, 그 갈색깔. 예, 예, 예.
그래, 그게 우엉이야, 우엉.
예.
끊어졌다.
오, 중간에 부러졌다. 네 팔뚝만 하잖아.
그거 팔, 팔뚝만한데? 거의? 와, 팔. 예.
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 년 먹을 마늘이 나오는 거야.
아.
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
이게
아주 원시적인 농업이란다. 꽂으면 되는 거야.
어, 그럼 자라요?
마늘 하나씩 나오는 거지, 이렇게 하면. 쉽지. 근데 이제 여러분 먹기까지 이제 풀을 한 세 번, 네 번 맬 거야. 제초제 같은 거 안 사용하고 농사를 지으니까.
네.
정성이야.
아이고, 그럼 이거 마늘은 완성된 거예요?
음,
아, 아 이렇게 아, 흙으로 좀만 이렇게 덮어주면 되는 거구나.
음, 덮어주면 돼. 이제, 이제 나오기만을 기다리면 돼.
아, 아, 아 여기 밤이네.
아따. 이건 내, 내가, 내 땅은 아닌데, 그 뒤에 있으니까 내가 한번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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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옆에 요거를 내가 심은가에 몇 년 전에.
예. 아, 네. 아,
음, 여기가 내 보물창고야, 보물창고.
여기가요?
이거 나물도 여가 있고, 약초도 있고, 인삼도 몇 개 사다가 심어가지고 산삼을 만들려고 했는데, 안 보이더라.
아,
누가 파먹어버렸는가. 더덕 있고,
더덕.
도라지. 이게 지금 두릅나무야.
아,
봄에 그 두릅나무를 알지?
네. 오,
빠지기 전 밤이야, 이거.
아, 오, 꽉 찼다.
시골 살면 이런 재미가 있어.
아,
소꿉놀이 하는 거지. 나는 시골에서 어렸을 때 이런 데 여기 살아가지고,
예. 의원님 고향이 여기 영암이시죠?
이 땅이 여기, 이 동네, 이 동네. 늘 놀던 곳이니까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. 되냐?
네, 됐어요. 세 개. 오, 막 떨어진다. 오, 막 떨어진다. 오, 뭐, 뭐. 오.
이야, 이거
어, 그거 많다.
많게도 깨끗하다. 벌레도 안 먹고. 자, 이 정도 물이 먹을 것 이제 했겠지.
오.
이제 하산.
<laughs>
어, 더 이상 필요 없어. 하산하라.
형님, 그러면 그 벼는 계속 이제 또 딴 데 가서 또 추수하시는 거예요?
어제 시작했으니까 주말부터는 본격적으로 빌 것 같은데 한 이 주?
네. 아, 이 주 정도요?
이 주 정도 수확하면 거의 끝나고 이제 겨울 작물에 음, 귀리, 보리, 밀, 시월 말 늦어도 십일월 초 초면은 이제 올 농사가 공식적으로 끝나죠.
아. 아, 네네네. 밀. 네. 아, 그러면 시월 달쯤에 한번 제가 다시 또, 네, 벼벨 때 한번 또.
벼 벨 때. 음, 그럽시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의원님 여기서 저는 가보겠습니다.
수고했어요.
예, <laughs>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 네, 안녕.
안녕.
<laughs>